음, 음, 맞아요.
어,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코칭도 하잖아요. 코칭실이 따로
예,
음,
있어서 구십 분 티칭하고 또 남은
예.
그쵸.
시간을, 그러니까
음.
음,
그게 저는 아이들이 숙제를 집에 가서 할 때 사실 어머니들하고 많은 다툼도
음.
아,
맞아. 아, 안 해오고 막 애들,
있고 스트레스 너무 많이
엄마 숙제죠, 엄마
예,
받는데, 예,
숙제.
어, 어, 우리가, 음, 음, 음,
학원에서 그걸 어느 정도는 해결하고 가고 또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 중에 뭐 한 번 듣고 뭐 각인이 되진
음,
음,
않으니까
음,
음,
코칭실에서 숙제를 하면서 한 번 들었지만 조금 안 되는 내용을 한 번 더 인턴 선생님들께 코칭 선생님께 예,
음, 음, 물어보니까,
그쵸.
확인할 수
음,
그 스스로 자기
있어서 그 부분도 좋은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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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지도 효과도 되게
네, 네.
음, 맞아.
낼 수도 있는 것 같고, 어우, 되게
예.
음,
좋은, 저기, 어,
그리고 저희도
음, 음, 음,
인턴.
숙제 안 해오는 것 때문에 막 스트레스를 <laughs>
음, 음. 맞아.
맞아.
나도
어,
받고 막
또 잔소리를 해야 되나, 막
서로 그 원수 아닌 원수가 되죠, 막.
그러니까 그쵸.
<laughs> 혼내, 어, 예, 음, 그런 게 없으니까, 어,
잔소리에 잔소리를 해야 되는데 예, 어느 정도는 예, 맞아요.
그쵸. 음,
아이들도 마음 편하고, 바로
그쵸.
맞아요.
예.
가서 선생님 있는 데서 같이 이제 숙제를 하니까 어느 정도 어, <laughs> 마음이 편해하는 것 같아요.
예, 예.
숙제도 다 숙지를 하고, 예, 그런 또, 음, 물어볼 수 있다는 그런 생각도
그쵸.
그쵸.
음.
드니까, 어, 확실히, 네,
예. 질문 해결이 어느 정도 되니까 예.
어, 삼박자가 딱딱 맞잖아요, 지금.
음. <laughs> 아, 개념에, 공식에,
뭐, 그쵸. 완전히
그쵸. 일일
<laughs> 어,
코치까지.
테스트까지 해서
음.
그치. 음, 음, 음,
완벽하게 끝내주는 시스템입니다.
야,
음.
네.
처음부터 끝까지. <laughs> 음, 음, 음,
그쵸. 기본부터 완성까지 마무리 시켜.
야, 최고다, 최고.
음.
<laughs>
<laughs>